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험난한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은혜가 넘쳐나는 곳, 성령이 충만한 곳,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서울역 광장 예배 자리에 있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허물어진 이 마음이, 우울한 이 마음이, 애통한 이 마음이 회복되는 자리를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진 시간을 쪼개어 주님 앞에 땡볕이지만 나와서 하나님 앉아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소생되는 것을 믿사옵고 이제 일어나 뛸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심을 믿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귀한 생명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 되었사오니 이제 하나님을 바라며 의지하며 춤추며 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세상은 우리의 밥입니다. 이 세상은 우리의 누울 자리입니다. 우리가 일어나서 뛸 수 있사오니, 주님을 향해 걸어갈 수 있사오니, 열방을 향해 나갈 수 있사오니 우리에게 성령으로 더욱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권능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여 하나님 앞에 물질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연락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마음도 받아주시고 슬픈 마음도 받아주시고 주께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만배로 갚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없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